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반갑습니다, 친구들. 우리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에 모인 친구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가 어제 어버이날을 보냈다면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보내게 되는데요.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리고 모두 다 이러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 같이 요절송과 찬양과 율동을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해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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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말씀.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꼬물꼬물 꼬물 다섯 손가락 콩콩콩콩 튼튼한 두 다리 오물오물 종알종알 예쁜 입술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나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나와서 대표로 기도할 때 우리도 한마음으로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여 영상으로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코로나를 없애주셔서 교회에 나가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감사한 일을 만나면 하나님께 먼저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친구들과 선생님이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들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오 절 말씀이에요. 구약성경 사백이십 쪽에 있는 사무엘상 구 장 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아멘. 우리 친구들 혹시 이 건물을 본 적이 있나요? 바로 육삼 빌딩이죠. 이 건물은 지을 당시만 해도 동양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대요. 그런데 이 건물을 짓기 시작한 지 삼 년이나 지났는데도 단 한 층도 올라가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궁금해서 이 공사를 담당하는 대장님께 물어봤대요. 왜 공사를 시작한 지 삼 년이나 되었는데 단 한 층도 올라가지 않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나 봐요. 이 질문을 들은 대장님께서 웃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대요. 건물이 높이 올라가면 높이 올라갈수록 기초공사는 더욱더 깊이 파야 됩니다. 기초공사가 튼튼해야지 건물이 쓰러지지 않고 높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해요. 이처럼 건물을 짓고 높이 올리기 위해서는 기초공사가 중요해요. 이것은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쑥쑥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의 바닥이 튼튼해야 되고 기초공사가 잘 되어 있어야 돼요. 이처럼 기초공사를 잘 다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한번 그 마음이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해요. 나귀야, 나귀야. 누군가 계속 나귀를 부르며 찾고 있네요. 한 사람은 사울이라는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사울의 집에서 일을 돕는 하인이었어요. 두 사람은 도대체 왜 나귀를 찾는 것일까요? 잡아다가 팔기 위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잡아먹기 위해서였을까요? 사실 이들이 찾는 것은 사울의 집에서 키우던 암나귀들이었어요.
사울의 아버지가 사울을 불러다가 잃어버린 나귀들을 찾아오거라 하고 말씀하셨지요. 사울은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꼭 나귀를 찾아와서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려야지 라고 다짐하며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나귀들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나귀야! 라고 불러도 도통 나오지 않고 보이지 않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깊은 산속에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에 깊은 산속으로 향했지만 그곳에 나귀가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더 멀리 사막으로 가보자 라는 생각에 사막으로 향했지만 과연 나귀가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북쪽에서 남쪽까지 돌아다니며 찾아봤지만 나귀는 어디에도 없었어요. 보통 이럴 때면 에이, 그냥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라는 생각을 가질 게 분명한데 사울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나귀를 찾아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며칠을 돌아다녔어요. 과연 사울은 나귀를 찾았을까요? 결국 찾을 수 없었어요. 이젠 막막해진 사울은 한숨을 푹 내쉬며 그만 집으로 돌아가야겠어. 아버지가 나귀보다 우리를 걱정하실 것 같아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옆에 있던 하인이 이야기했어요. 주인님, 이 근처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있다고 합니다. 차라리 그분께 가서 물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말을 듣자 사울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그래, 그분께 가보자. 아무래도 그분께 드릴 선물도 있어야겠지? 라고 말하며 길을 나섰어요. 사울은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나귀를 찾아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이런 사울의 마음을 아시는 분이 계셨어요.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나귀를 찾으러 다닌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그 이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생각하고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은 사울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서 사울이 찾아오기 전날 밤 사무엘 선지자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찾아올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들은 선지자는 사울이 찾아오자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어요. 그저 나귀를 찾아 나섰던 사울이 왕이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사울이 왕이 된 일이 뜬금없다고 생각되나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울은 아버지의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했고 그 말씀을 잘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이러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사울처럼 아버지 어머니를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잘 들으려고 노력하는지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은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하나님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들도 기쁘게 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아까 빌딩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를 잘 다져야 된다고 했던 말을 기억하고 있나요? 여러분들도 혹시 하나님이 뽑으신 왕처럼 귀한 사람으로 자라고 싶나요? 믿음의 사람으로서 쑥쑥 자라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나요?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기초를 잘 닦아야 돼요. 그 기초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사울처럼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칭찬하시며 여러분들을 왕처럼 귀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모님을 기쁘게 하려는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매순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모님의 자녀로서 기쁨이 되는 마음과 생각을 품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사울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잘 듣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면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저 하늘에 햇님 반짝 저기 하얀 구름 둥실 모든 것 만드신 하나님께 작은 두 손 고이 모아 예쁜 두 눈 살짝 감고 기도를 드려요. 아멘. 하나님은 널 아주 많이 사랑하셔 꼭 멋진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하나님은 널 아주 귀하게 생각해 꼭 행복한 사람으로 키워주실 거야.
우리 드려진 예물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이 담긴 예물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매순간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부모님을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잘 드렸나요? 오늘은 아까도 말했듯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 부모님의 기쁨이 되는 귀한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뭔지 알고 있나요? 바로 성령님이 하신다예요. 우리가 주제곡도 미리 들어볼 수 있으니까 이 예배 영상이 끝난 후에 뜨는 추천 영상을 통해서 주제곡도 확인해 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